아깝다. 조금만 더 하면 떡상인데. 아, 진짜 이거 확률 조작이라니깐?
쿠기, 뭐예요?
헉! 아, 쩌미였구나. 별거 아니야.
쿠기, 그 뒤에 있는 거 설마 비트코인이에요?
아, 이거 그런 거 아니야.
이젠 비트코인까지 손을 댔군요. 이리 주세요. 어? 이건 랜덤 로얄?
사실 쩌미 몰래 연구하고 있었는데 들켰으니 어쩔 수 없지. 내 연구 성과를 보여줄게. 이 정도면 비트코인 카드의 위력을 충분히 보여줬겠지?
정말 매력적인 카드는 맞지만 쿠기는 앞으로 도박을 조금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
앗, 오해야. 이건 어디까지나 카드 연구를 위한 거였다니깐.
앞으로 지켜보겠어요.
아, 같이 가! 쿡바.